아무튼 과기대 2016년도 오전 전형인데 아까 뭐 호영이 미리 와서 내가 얘기를 좀 해줬는데 연복리, 반년복리, 월복리 뭐 이런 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냥 100만 원짜리가 있다고 하자. 100만 원이야 처음에. 100만 원을 넣었어. 그러면은 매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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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의 이자를 복리로 간다. 그럼 1%면 10,000원이지. 그치? 그럼 여기다 얼마가 되는 거야? 101만 원이 되는 거야. 한 달이 지나면 이자가 생겨서. 또 한 달이 지나면 여기에 1%면 어떻게 되는 거야?
2점.
1.01이 붙겠지. 그래서 얼마야? 102.01만 원이겠지. 만원. 얼마 이게? 얼마겠지? 102만 100원이겠지. 그치? 이건 두 달, 월 이율 1%로 두 달간의 이자야. 그럼 얘를 두 달마다 이자를 갖는 걸 한번 해보자 이거. 두 달마다. 두 달에 2% 하면 얼마가 되겠냐 이거야. 두 달에 2% 하면. 한 달마다 1%씩 갖는 거하고 두 달마다 2% 갖는 거하고 차이가 어떻게 되겠냐 이거야. 두 달, 이거 2%가 얼마야? 102만 원이지. 얘가 얼마가 더 많아졌어? 100원이 더 많아졌지. 그럼 얘네들이 같아지려면 월 1%의 이자랑 두 달에 한꺼번에 이자랑 같아지려면 얘가 몇 프로가 돼야 되는 거야? 2.01%가 돼야 되겠지. 그치? 그런 얘기야. 일반적으로 시중에서 나오는 은행들은 대부분 이자가 연 이자야. 1년에 얼마, 1년에 뭐 2% 이렇게 나온다고. 옛날에 선생님 어렸을 때는 15% 뭐 이렇게 이자가 나왔어. 그전에는 40%씩 이자가 나왔대. 그러니까 돈을 은행에 넣어놓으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응답하라 1988 이런 거 보면은 거기서 예전에 그 성동일인가 뭐 그랬어. 은행 다녔잖아, 그 아저씨가. 혹시 봤어? 본 적 있어? 못 봤어? 거기서 1998년도에 은행 직원이었어. 그래서 사람들 만나는 사람마다 은행에다 돈 넣는 게 제일 이자가 많이 나오니까 딴 데 투자하지 말고 주식 투자하고 은행에다 넣으라고 막 그랬어. 그러고서 막 하소연을 해. 아, 요새 은행 이자가 많이 싸져가지고 요새 연 15%밖에 안 된다고. 지금은 연 2%로도 많은 거야. 연 2% 넣으면 100만 원 넣으면 2만 원 나오는 거야, 1년에. 1년에. 그치? 1000만 원 넣으면 1년에 20만 원. 1억 넣으면 1년에 200만 원. 1억이 내가 가지고 1억을 가지고 있어. 그럼 1억을 가지고 은행에 넣잖아? 그럼 연 2%라면은 얼마? 200만 원이 한 달 동안 나오는 거야.
아니, 1년 동안. 1년 이자가 200이야. 그 한 달 이자가 20만 원도 안 된다는 얘기지. 거기에다가 200만 원을 다 받는 게 아니고 세금을 떼어. 불로소득이야. 은행에서 넣은 돈은 내가 노력을 해서 노동을 해서 얻은 돈이 아니고 불로소득이기 때문에 이자가 23%를 떼는가 월에. 그러니까 200만 원이 20%면 얼마야? 40만 원 이자가 튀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은행에 돈을 넣어봤자 소용이 없는 거야. 어쨌든 보통 시중은행들은 다 1년마다 복리로 가요. 1년마다 복리로 가는 거야. 그런데 1년마다 복리하는 것과 두 달마다 한 번씩 복리하는 것과 한 달마다 복리하는 것 중에서는 한 달마다 복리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거야. 물론 그게 똑같이 유리할 수 있도록, 똑같은 비율일 수 있도록 요 퍼센트를 조정하겠지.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 월 1%면 연 12%라 라고 했을 때 월 1%가 더 많은 이자를 받게 된다 이거야. 이해되지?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문제는 뭐냐면 매 순간 이자를 붙는다는 거야. 그렇지? 매 순간 이자를 계산하는 방식을 연속복리라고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1번 문제야. 이건 1번 문제 너희들 다 맞았어. 이 방식으로 이자를 계산하는 경우는 원리합계를 이 식 1에서, 식 1이 뭐야? 뭐야? A 곱하기 1 플러스 M분의 R의 MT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M이 뭐야? 1년씩 3번이면 뭐야? M이 3이라는 거야. 연이자로 3번 3년. 그래서 M은 몇 번 이자를 계산하느냐 이런 얘기고, T는 몇 년간 투자한다. 뭐 이런 얘기야. 자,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옛날에 2, 자연 로그 2 밑 2 요거를 어떻게 설명했냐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x의 x분의 1제곱 이렇게 설명하면서 보통 선생님들이 어떻게 하니? 이자가 제로에 가까운데 무한개월 넣었을 때 총 원리합계가 어느 정도이냐 라고 따져보니까 이렇게 된다 라고 얘기를 설명하는 경우도 있어. 그치? 그래서 어쨌든 이거랑 같은 맥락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다. 여기에서 힌트가 나왔어. 연속복리로 이자를 계산하는 경우 원리합계는 식에서 m을 무한대로 보내는 극한을 계산하여 구할 수 있다. 그 m을 무한대로 보내는 극한이니까 어떻게 써야 돼? Limit M이 무한대로 갈 때 이거를 계산하면 되겠다 이런 얘기죠. 그렇지? 어떻게 계산해 이거? limit m이 무한대로 갈 때 a의 1 플러스 m분의 r이냐. 그지? 이게 지금 얘랑 차이가 있는 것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x분의 1의 x제곱 이거잖아. 그지? 뭐 t로 치환을 해도 되는 거고. 그래서 이거를 m분의 r이라 했으니까 여기 뭐가 있어야 돼? r분의 m이 있어야 되겠지? 여기 뭐라고 쓰면 되겠니?
RT
rt. 그래서 이만큼이 얼마야? 자연수 2가 되겠지? 그래서 a 곱하기 2의 rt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다. 뭐 간단한 거고. 2번 문제는 어떻게 하면 될까? 연속복리하고 연복리, 연속복리로 했을 때하고 연복리 3년 했을 때 그 차이가 얼마겠느냐 이런 얘기잖아. 그렇지? 여기서 문제는 연속복리 연이율이 10%인 3년 만기 금융상품이라고 그랬어. 연속복리 연이율이 10%인 3년 만기 금융상품의 이자는 얼마가 될까? 1.1에서 문제 1-1번에서 풀었던 것처럼 여기다 얼마 넣으면 돼? t에다가
0.
t에다 3 넣고 r에다가 얼마 넣으면 돼? 0.1을 넣으면 되겠지? 그래서 제시문 아니 문제 1에 의해, 그지? 연속복리 3년 연이율 10%. 그럼 어떻게 돼? R은 0.1이고 T는 3이므로 원리합계는 A 곱하기 2의 0.3이다 이거잖아. 그렇지? 그 다음에 연복리로 얼만큼 하면 되겠느냐 이거야. 연복리로. 그럼 어떻게 돼? A 곱하기 1 플러스 R의 3제곱. 이게 같아질 때 R이 얼마가 되겠느냐 이거야. 아까 처음에 내가 여기 제시했던 게 월 1%라면 연으로 하면 몇 프로랑 같아지겠느냐 이런 거랑 똑같은 문제야. 연속복리로 3년이면 연이율로 얼마를 해주면 되겠느냐 이런 거랑 똑같은 얘기다. 그렇지? 이렇게 해서 R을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뭐 간단하네. 여기 지금 A 약분시키고 2의 0.3제곱이 세제곱이잖아. 그럼 2의 0.1의 세제곱이 1 플러스 R의 세제곱이니까 2의 0.1제곱이 1 플러스 R이잖아. 2의 0.1제곱 거기 문제 나와 있죠?
예.
얼마야?
1.1.
1.112이 로 ln 1.112 0.1이니까, 그지? 따라서 얼마? 0.11이 되겠지.
그래서 11%랑 같다 이거야. 어마어마한 차이지? 10%하고 11%면. 이해됐어? 자, 그 다음 1-3번은 뭐야? 두 금융상품 S하고 T가 있는데 S랑 T 모두 다 9년 만기 상품으로 매년 100만원씩 납입하는 방식이래. 100만원씩. 그러니까 100만원씩 몇 번? 100만원씩 9번. 원금은 900만원이겠다. 그런데 S는 연속복리 연이율 10%이고, 그지? T는 연속복리 연이율이 20%래. 그런데 T는 복리 이자가 비싸긴 하지만 어떻게 돼? 만기 시 수수료가 이익의 50%가 나온다 그랬어. 근데 어떤 상품이 더 유리하느냐 이거야. 근데 이거는 조금 얘기가 달라지는 거야. 지금 요걸 계산한 요 값은 뭐냐면 처음에 A라는 금액을 넣어놓고 그 금액을 3년 동안 가는 거야. 그지? 근데 얘는 어떻게 돼? 100만원씩 9번이지? 그럼 첫 번째 100만원을 넣었어. 그럼 거기에다가 여기에 9제곱을 넣어가지고 T에다가 9제곱을 넣어야 되겠지. 여기 10%는 0.1인 거고. 9년 동안 이자가 나와. 근데 두 번째 달에 100만 원 넣었어. 그럼 몇 달 동안 이자가 나와? 8달에 이자가 나오겠지. 세 번째 달에 100만 원 넣어. 그럼 7달에 이자가 나올 거 아니야. 그걸 다 더해야 된다고. 얘는 그냥 처음에 하나 넣은 거를 9년 동안 한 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어? 그걸 어떻게 해야 돼? 등비수열의 합 구하는 공식을 이용해서 해야 돼. 등비수열 합 구하는 공식으로. 무슨 얘기냐면 S랑 T였으니까 S를 먼저 해볼게. S라는 것은 뭐냐 하면 원리 합계야. 원리 합계를 볼게. S 상품의 원리 합계라고 할게. S 상품의 원리 합계는 어떻게 계산하느냐. 100만 원을 넣었고 거기에 이자가 얼마? 10%지. 그럼 9달에 이자라고 그랬지. 그러면 2에 0.1 곱하기 9야. 0.9. 그 다음 달에 100만 원 넣었어. 이거는 8개월 동안에 이자가 나올 거 아니야. 그 다음 달은 7개월 이자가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0.1 곱하기 7년이야. 7년. 그 다음에 마지막 달에 넣었어. 마지막 해에 넣었으면 1년에 이자가 나오겠지?
0.1
그래서 2 곱하기 2의 0.1제곱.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거야. 우리가 원리합계를 계산할 때 보통 아이들이 처음에 100만원 넣었어. 그 이자가 뭐 10만원이 붙었어. 그러면은 110만원이 됐고, 그 다음에 이때 100만원을 넣었어. 그럼 이거 합쳐가지고 210만원이니까 이거에 대해서 또 10%를 붙여서 이렇게 계산하면은 계산이 너무 어려워져. 그래서 어떻게 계산한 거야? 얘 원리합계 9년 동안 딱 계산하고, 얘 원리합계 8년 동안 계산하고, 그 다음에 100만 원 넣고 원리합계 7년 동안 계산하고, 맨 마지막에 100만 원 넣었을 건 한 1년 만에 이자를 계산하기 위해서 다 더하겠다 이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지? 이거 등비수열의 합으로 구하면 되겠지? 좋아. 두 번째, T상품의 원리합계 이익금이라고 할게. 이건 20%야. 그치? 그럼 어떻게 돼? 100 곱하기 2에 R이 0.2고 T가 9겠지? 그럼 얼마야?
1.8
1.8 더하기 100만원 곱하기 요 다 단위는 만원이다. 2에 1.6.
1.6
맨 마지막에 100만원 곱하기 2에 0.2야.
0.27
그런데 이익금의 50%거든? 여기에서 원금은 얼마일까? 원금 900만원이겠지.
450.
원금 900만원인데 이건 원리 합계고 원금과 이자의 합계에서 요걸 참 계산한 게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1100만원이다. 그럼 1100만원에서 900만원을 빼면 200만원이 순이익이잖아. 그거의 50%를 수수료로 띈다는 거야. 그렇지. 그럼 이거에 얼마? 2분의 1. 이게 뭐야? 수수료야. 그렇지? 그럼 이익금은 어떻게 되겠어?
0.9.
원래 원리 합계에서 요걸 빼야 되겠지. 무슨 알겠어?
네.
원래 원리 합계. 자, T상품의 이익금 먼저 썼는데 T상품의 원리 합계는 요만큼이지.
네.
요만큼을 내가 대문자 X라고 하면 뭐야? X에서 X 빼기 900에 2분의 1을 빼줘야 되겠지.
2분 네.
이게 뭐야? T 상품의 원리 합계가 되는 거야. 그리고 이 금액과 이 금액의 차이값 중에서 어떤 게 더 크냐 이거야. 이 금액 여기서 이걸 빼보면 되겠지? 그 차가 0보다 크면 얘가 더 유리한 거고 0보다 작으면 얘가 더 유리한 거야. 해설은 그렇게 풀어놓은 거야. 그지? 해설을 다 보고 왔어?
내가 얘기한 것처럼 이해를 한 거야?
아니요.
새로워.
새로워요.
그지? 그러니까 <laughs> 너희들 어떻게 보고 온 거야 이거를?
당연히 새로.
난 똑같이 보고서 이렇게서 내가 내 생각을 여기다 넣은 게 아니고 여기 있는 해설을 보고 내가 다시 정리를 한 거야. 그리고 내가 이걸 풀어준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이해를 하느냐도 문제가 된다고. 다시 정리해야 되겠지? 간단하게 정리를 너희들이 그냥 다시 해가지고 오고. 3번도 보통 이제 논술 문제 풀다 보면은 대부분 아이들이 다 거기까지만 써놔. 다 너희들이 쓴 거 정도까지밖에 안 써. 그 뒤에 거는 사실은 풀기 어렵다. 그러면은 내가 얘기했지? 내가 지금 이거를 풀려면 어떻게 생각을 해서 어떤 방법으로 접근할까? 이 접근할 정도의 내용만 적어놓으면 아, 얘는 이런 거 생각을 했구나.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교수가 평가한다는 얘기야. 자, 문제 3번은 선생님도 좀 많이 어려워 보였는데 사실은 여기 제시문에 모든 힌트가 다 들어있다. 제시문에 모든 힌트가 들어있어. 그래서 3번을 한번 풀어볼게. 여기에 지금 여기 Z축이고 여기가 Y축이거든. 문제를 보면 여기에서 빛이 어느 방향으로 들어오는데 이 방향의 벡터가 이게 U벡터라고 그랬니? U벡터가 0, 2 루트 3, 였나? 마이너스 2 이거였지. 그 다음에 이 XY 평면에 XY 평면이니까 이거의 법선 벡터는 0, 0, 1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이 빛이 들어오는 방향에 수직이 되게끔 어떤 평면이 있는 거야. 수직이 되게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구멍이 하나 뚫려 있는데 이게 이렇게 여기 수직으로 들어오고 이렇게 수직이 들어왔을 때 여기 이제 구멍이 나올 거 아니야. 그치? 이거 단면으로 그린 거야. 단면으로 그린 거야. 그랬을 때 여기서 보니까 <clears throat> 문제에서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이 나의 제시문 나에 보니까 임의의 평면 도형 R에 빛이 수직으로 입사할 때 R에 도달하는 빛의 양은 수직으로 도달할 때, 수직으로 도달할 때, 빛이 수직으로 도달할 때, 왜? 빛의 양은 도형 넓이와 빛의 밝기를 곱한다. 그지? 도형 넓이 곱하기 빛의 밝기.
빛이 밝기를 못한다. 뭐가? 빛의 양이란 얘기지. 빛의 양을 여기에 이렇게 정의를 해놓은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만약에 2번, 3-2번에 보면 빛의 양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A1이라는 것은 요 슬롯이거든? 여긴 빛이 수직으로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요.
안 들어와. 그럼 여기에 빛의 양을 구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빛의 양을 구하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몇 도야? 우리가 보면은
3분의 파이.
여기가 3분의 파이지? 60도? 그럼 여기가 60도라는 얘기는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30도라는 얘기고 여기도 30도라는 얘기지? 그렇지? 그럼 요거하고 요거 사이에는 어떤 규칙이 있는 건지. 자, 이렇게 돼야 되겠지. 그치? 그 규칙이 있는지 그 각도를 계산해서 넓이를 계산하고 빛의 양을 저렇게 계산해서 나중에는 그거를 이제 극한으로 계산을 해주는 거지. 그치? 3-1번하고 3-2번은 해설을 보고선 이해가 됩니까?
네.
네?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여기까지 풀었는데.
일단은 선생님은 3-1번 답을 3분의 2파이라고 적었어 여기에.
근데 저 3분의 2파이
상관없어. 그렇잖아. 어차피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인데 여기가 3분의 파이면 여기가 3분의 2파이인 거잖아. 나는 3분의 2파이라고 썼어. 상관없어. 그 다음에 여기서 L2라는 것은 2분의 1 L1이다. 뭐 이 정도. 그지? 그 다음에 A2의 넓이는 얼마? L2 곱하기 오메가였어. 여기가. 그지? 여기 이렇게 생긴 건 L2 곱하기 오메가 이렇게 되잖아. 그 다음에 A1의 넓이는 L1 곱하기 오메가니까 얘는 어떻게 돼? 2분의 1 L1 오메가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야. 일단 이렇게 넘어가고, 자, 3-3번 요거만 간단하게 얘기해 줄게. 일단 문제 먼저 보자. 졸려? 그럼 내가 지금 어디를 가야 돼서 마음이 좀 급해서.
좀 그냥 한 시간만 하고 가죠.
그럴까?
네.
죽을래? <laughs> 내가 그린 걸 보고, 선생님이 그린 걸 보고선 얘기할게. 여기 지금 이렇게 여기 이제 X축이라고 할게. 여기가 사인 세제곱이야. 그지? 사인 세제곱 X라는 것은 뭐야? 여기 X축, Y축이 있으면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세제곱 하면 어떻게 되겠어?
똑같은데 요 사이에 굴곡이 조금 달라지겠지? 그럼 요 사이에 있는 값은 0하고 여기 1이니까 여기 0하고 1 사이지. 2분의 1이라고 할게. 그럼 그 세제곱하면 얼마야?
8분의 1.
8분의 1이니까 더 밑으로 이렇게, 더 밑으로 어떻게 뭐 이렇게 된다거나 뭐 아니면 뭐 이렇게 어떻게 좀 굴곡이 더 낮아지겠지? 뭐 이렇게 되진 않겠지만 뭐 이렇게 될까? 이제 세제곱하면. 그래서 어쨌든 세제곱은 여기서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세제곱. 그리고 여기에 지금 x1, x2, 뭐 xk 뭐 이렇게 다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을 때 이 부분. 여기가 xk-1 맞나?
SK 빼기 XK.
여기가 xk-1, 여기 xk이고 요때 요 부분의 넓이 뭐 bk라고 하자 뭐 이런 얘기 아니야. 그렇지? 요 부분이 뭐 b1, 여기 b2, b3 뭐 이렇게 되는 거고, 이게 이쪽으로 빛이 이쪽으로 나가니까 아까 얘기했던 요 밑에 있는 벽에, 그치? 밑에 있는 벽에 요 모양이 이렇게 반사돼서 어떻게 나올 거 아니야, 이게 모양이. 그치? 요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요렇게 빛이 요렇게 들어오면 또 요렇게 들어오고 요렇게 들어오고 똑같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 그치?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여기 얼마란 얘기야? 요거 가지고 모든 걸 다 더하라는 얘기 아니니?
네.
그치? 자, 그래서 문제 3-2번에 보면 요거를 통과하는 빛의 양은 요걸 봐야 되는 거고, 그치? 그건 어떻게 되는 거야? 요거의 두 배가 되는 거니? 그렇지? 그래서 2 sin xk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세제.
맞죠? 빛의 양.
N분의
거기다가 요 길이를 구해야 되는 거야. 요 길이가 요 길이 똑같은 거잖아 지금.
네.
그래서 뭘 곱해?
네.
n분의 파이를 곱하는 거야. 이런 얘기야. 그치? 그러면 요거는 전부 다 더해야지 TA 나오겠지. TA는 어떻게 쓰면 돼?
시그마
시그마 K는 뭐 1부터 n까지 2 sin 세제곱 xk 곱하기 n분의 파이 뭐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다 이거지. 그렇죠? 답이야 이게. 3-3번에. 3-4번은 뭐야?
limit T.
여기에서 정적분으로 바꿔서 계산하라는 얘기지? 할 수 있겠지? 정적분으로 바꿔서 한번 해봐. 여기 선생님이 이거 다 적어서 풀어놨는데 뭐 또 다른 내용들이나 이 문제를 이해하는 게 조금 어렵지, 푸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야. 혹시 안 되면 다시 얘기해. 아마 어렵지 않을 거야. 근데 뭐 내 풀이가 필요하다면 내가 요거 바꿔줄게. <laughs> 아마 가능하지 않을까 싶다. 자, 그 다음에.